아버지 하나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코리아선교방송 감사 예배를 맞이해서 하나님, 이곳에 모인 모든 동역자 주의 종들 많은 은혜 받고 뭔가 한 가지씩 느끼고 가는, 내가 하는 5분 메시지 방송이지만 남에게도 은혜를 주고 또 방송하는 나 자신도 사역자 자신도 은혜를 받고 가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참 반갑습니다. 이 세상에는요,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 가지고 있는 것도 언젠가는 다 사라질 수 있고, 떵떵거리고 난리던 부자가 금세 거지가 돼 있는 수가 있고, 어렵긴 하지만 드문 일이긴 하지만 거지로 살던 사람이 어느 순간에 또 부자가 돼서 내가 이렇게 고생했더니 이런 또 승리가 쟁취되더라 하는. 그래서 이 세상은 어찌 보면 그걸 가지고 우리 인간들이 희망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아무리 이 세상이 요즘에 참 말세에 가깝고 아무리 지저분하지만은 그래도 가끔 노력한 자들이 어떤 자리에 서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아, 그래, 아직 희망은 있다 이러면서 살죠. 죽음은 근데 더 이상 기대할 게 없어요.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천국 간 자는 그냥 천국에, 지옥 간 자는 그냥 지옥에 머무는 거예요. 물론 천국 생활은 은혜롭겠죠. 좋겠죠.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처럼 거지로 살고 불량배로 살다가도 뭔가 나에게 그 변화가 일어나서 내가 어떤 변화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여지는 없다는 거야. 지옥에 떨어졌던 그 부자는 어떤 몸부림과 발버둥을 쳐도 절대 천국에 이를 수 없어요. 참 신기한 일이에요.
예수를 언제 믿어도 믿기만 하면 될 것 같지만은 임종 직전까지 그 예수를 믿어보지 못하고 가는 영혼들도 있고, 그러나 그를 위해 기도해주는 가족이 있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분이 죽기 직전까지, 임종 직전까지 교회에 나와본 적은 없을지라도 그 사람이 숨을 몰아쉬면서 아, 내 아내의, 내 딸아이의 그 기도가 그렇게 오랜 시간 지속됐는데 나도 교회에 한번 나가볼 걸, 주님 죄송합니다, 눈물을 흘리는 그런 영혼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아마 건져가실 것 같아요.
아멘.
천국 가기가 그렇게 어렵다고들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눈물을 그냥 그렇게 흐트로 그냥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 가족 중에 항상 가까운 곳에서 핍박이 오잖아요. 그죠? 그게 신랑이 그저 술에 빠져 있어도 교회 나가려는 것만 감사해서 그냥 잘 이렇게 아내들이 해주고, 그러다가 어느 날 은혜 받고 들어가면 신랑이 그것도 은혜를 깨는 소리를 하고 해도 교회 가면 그 아내들의 눈물, 그 아내들의 그 기도가 우리 신랑 좀 제발 언제 같이 한번 나와서 예배 드리게 해달라고 말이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분명 듣고 계신데 인간은 참 허약해지고 뭐 갈 때가 돼야 그런 생각이 드는 거라. 아마 그렇게 되면 분명히 그 아내의 기도를 받았던 그 고주망태기 양반도 아마 임종 직전에 교회 한번 나가볼 걸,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는 얘기를 마음을 가질 거예요. 그런데 그때까지도 그의 생명이 붙어 있을 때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그 마지막 한마디도 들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한 번 넘어가면 그 순간 아내의 기도를 떠올리지 못하고 그냥 숨을 거두면 그 사람은 그건 뭐 보나 마나지. 그건. 그 저승길에서 하나님이 그냥 괜히 그 천국으로 데려갈 리도 없고, 그 오늘 같은 이런 말씀 속, 본문 속에 모양이 일어나는 거죠. 그 부자가 천국 가기 어렵다고 하는데 여기 오늘 나사로와 같이 천국과 지옥에 나뉜 이 부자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이 짧은 이 세상에 부를 가지고 영원히 행복할 줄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가는 데는 뭐 그러잖아요. 저희 그 교회 여학생 하나가 20살짜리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온 만큼 너보다야 먼저 가겠지. 그랬더니 목사님 그런 말씀 마세요. 가는 데는 순서가 없어요. 그러더라고요. 자, 그 20살짜리 대학생도 그런 걸 아는데 뭘 좀 지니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영원히 갈 것 같지 않은 거라. 천국과 지옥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가로막고 있어서 오갈 수 없다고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뿌린 그 피가 이미 주님 사망하기 직전까지의 구약 성도들, 그때 사망한 그 모든 성도들과 옥의 영들, 천상과 지옥에 나뉘어진 그 모든 영들에게 예수의 피가 날아가서 그들에게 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는 천국 확정, 너는 지옥 확정 하시는 심판에 선포를 내리셨기 때문에 그 지엄한 성부께서 구원과 심판에 대한 모든 권한을 예수님께 주셨죠. 예수님의 그 시험하신 선포 확증하는 그 사건으로 인해서 천국과 지옥이 확증된 사람들은 오고 갈 수가 없는, 그 자리가 그냥 내 자리인 거예요. 그 지옥이 그냥 내 자리인 거야. 오늘 부자의 자리는 지옥이라고 하지만 아직 불못 속은 아니에요. 그죠? 아직 불못은 이제 주님 재림 후에 들어갈 것이고 아마 그 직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조금 역설적인 얘기라고 했지만 이 세상에 무슨 뜻을 두고 사는 사람도 아닌데 이 세상은 그래도 아직은 저 하천 계급에 있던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어 희망적이다. 천국과 지옥은 한 번 나뉘면 오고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한번 지옥에 떨어지면 천국에 대한 희망이 없는 겁니다. 천국에 가서 내 동생이 내 아내가 지옥에 있으니 나를 제발 저리 내려달라고 발버둥을 쳐도 갈 수 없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삼성의 무슨 그 이병철 회장 거의 다음 되는 누가 돌아가셨는데 그 사모님 되시는 분이 울면서 막 날 두고 어딜 가? 같이 가. 어딜 같이 가? 어딘 줄 알고 같이 가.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도 천국의 소망을 가지면서도 우리 삶 속에서 천국을 지옥을 한 번씩 생각하며 사는 것을 가끔 잊고 살아요. 부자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도 부자가 교회에 등록을 하면 기분이 그렇게 큰 나쁘지는 않아. 그 말을 이상하게 하죠? 부자가 나오면 헌금도 많이 할 것이고 교회가 재정이 늘고 선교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뭐 나쁠 건 없어요. 그 예수님도 저와 같은 목사의 마음을 가지셨다면 너희들 그 돈 그대로 가지고 있으라. 꼭꼭 허리에다 차고 있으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가다가 돈 쓸 일이 여러 번 생길 게니끼니 나를 따르라. 이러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그거 가난한 자들에게 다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근데 주의 종이 돼가지고도 주님은 어떤 그런 사업을 귀하게 여긴 것도 아니요, 돈을 귀하게 여긴 게 아니라 우리들의 인격, 우리들의 이런 그냥 그 자신을, 우리 자신을 받아들이기를 원하셨는데 목사가 돼가지고 교회라고 조그맣게 차려놓고는 사람이 오면 앉아서 저게 얼마나 사나 <laughs> 그러고 판단하고 앉았다가 가끔 주님이 있는 거 가진 거 다 가난한 자에게 주고 오라는 그 말씀을 생각하면 아, 이건 내가 이거 거꾸로 가고 있구나. 한 번씩 그렇게 주님께서는 제게 채찍을 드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성을 얻어서 영생을 얻어서 거진 나사로같이 아브라함의 품에 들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얻으려면 가진 것 먼저 포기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 좋은 거, 세상에서 쓸 거 다 움켜쥐고 가지고 가려니까 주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역자들이 하나님께 복을 구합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축복, 하늘의 복과 땅의 기름진 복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시고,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사역자들이 지금도 내가 보기에 기름기가 끼었고 잘 사는 것 같은데 도대체 그 복을 다 받아서 어디다 선교를 하려고 자꾸 오히려 저는 가진 게 많아요. 내려놓을 게 많아요. 하나님, 이걸 기도할 일이 있으면 그냥 교회에서 하면 되는데 이제 꼭 기도원 다니는 목사님들도 계세요. 가가지고 또 그 본당엔 들어가지도 않고 꼭 그 뒷산에 가서서 뭐 이산지를 내게 달래나? 그리고 또 그 사람 따라간 거기 그 또 그 뭐 안수 집사나 누구 그 교회 그 또 소위 일꾼이 하나 옆에 있다. 목사님 저쪽이 더 저쪽 산이 더 웅장한 것 같은데 저쪽 산도 주옵소서. 뭐 욕심이 끝이 없는 거죠. 창피한 줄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까 하는 걸 하나님의 마음을 도저히 생각해보지 않는 거죠. 먹고 사는 형편이, 교회 재정이, 예배당 건축이 복을 받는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궁핍한 교회들을 그냥 두시겠습니까?
그냥 두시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 안에서 사역해야 할 어떤 이유들을 다 깨닫도록 하나님께서는 깨닫고 다시 나오도록 그 현장을 주시는 건데, 그걸 깨닫지 못하니까 그냥 하루가 10년 같고 막 목회하는데 막 성도 2명 앉혀놓고 화를 버럭버럭 내가면서 막 달라고 막 이러고 막 그 하나님의 마음을 살피는 주의 종이 된다면, 그게 아무리 성도가 가난해도 가난한 성도들에게조차도 너무 그렇게 하면 사실상 기복적 신앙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사람 교회의 일꾼도 되지 못해요. 좌우지간 하나님 생각하시는 진정한 복이, 진정한 복에 이르게 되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암병동에 가보세요. 보통 이제 뭐 이렇게 날짜를 받아놓은 사람들이 아주 태연하게 운동하고 그럽니다. 그러다가 의사가 불러서 가서 그 CT 같은 걸 들여다보면서, 선생님, 제가 한평생 일만 하던 사람이에요. 다 내놓겠습니다. 다 필요 없어요. 살 수만 있게 목숨만 살려주세요. 그거 버느라고 얼마나 애썼을 텐데 그거 그렇게 해서 한 몇 년 더 살으려고 다 내놓겠다 그러잖아. 부질없는 거지. 그 아프기 전에는 그거 한 푼이 그렇게 아까워서 그렇게 자기 밑에 운전기사나 누구를 구박하던 이 양반이 그 의사 보고 다 줄 테니까 살려만 달라. 그러니까 돈으로도 재물로도 살 수 없는 게 있는 거예요. 우리들의 생명이 목숨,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천국 가는 티켓은 제 아무리 돈을 싸들고 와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오늘도 본문의 부자가 결국 저 지옥에 가 있잖아요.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잖아요.
우리들 중에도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진짜 맨날 설교만 그럴듯하게 해가지고 혓바닥만 갈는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들에게 은혜를 주기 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성도들이 2시간, 3시간 성경을 볼 때 말씀을 대할 때보다 뭐 꼭 신학을 했고 뭘 알기 때문이 아니라 주의 종들이, 목사님들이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말씀을 접할 때나 뭐 할 때 한없이 은혜를 자꾸 부으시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으로 이미 우리들에게 복의 복을 자꾸 더하고 계신데 그건 다 필요 없고 복을 달라고 자꾸 참 하나님께서 어떠시겠냐. 천국에 갈 희망이 전혀 없는 곳이 지옥이라면 이 세상에도 지옥은 있는 겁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아질 가능성이 전혀 없는 삶. 돈이 없어 자식을 공부시키지 못하고 공부 못해서 또 이 다음에 가난이 대물림되는 그런 것. 그런 이 세상 속에 지옥이라고 아니할 수 없죠. 그러면 천국과 지옥의 큰 구렁텅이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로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메꿀 수 없지만은 이 땅에 그 구렁텅이들, 약한 자가, 못 배운 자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 사이사이에 개척교회들이 요즘엔 교회와 교회 사이의 구렁텅이도 큽니다. 그 갭들을 한삽 한삽 메워나가는 것, 그런 노력을 하는 것, 그것이 천국에 한 걸음씩 다가가는 귀한 목사님들의 삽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구렁텅이를 메우는 삽질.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주의 종들이 항상 성도와 성도 간의 교회와 교회 간의 구렁텅이를 메꾸기 위해 삽질하는 사역자들이 되어서 이 땅의 불균형을 천국과 지옥의 구렁텅이는 우리가 메꿀 수 없지만 이 땅의 불균형의 구렁텅이는 우리가 한삽 한삽 메꿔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KBM 선교방송 감사 예배를 축하하기 위해 오신 모든 목사님, 강도사님, 전도사님들 큰 위로와 은혜로 축복하여 주옵시고, 이들이 돌아갈 때 또 세상에서 내가 행해야 할 주님의 일을 깨닫고 가는 귀한 시간 되도록 오늘 모든 순서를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